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내가 지금 속도에 관한 문제는 언급도 안 했어요. 내가 뭔 얘기인지 알겠냐? 여기에서 나와 있는 이거 문제를 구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예 언급도 안 했고, 속도에 대한 개념과 속도에 대한 부분이 평균 속도와 순간 속도에 대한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준 거야. 내 말 이해됐어?
네.
어? 자, 나머지 문제에 대한 부분은 토요일 날 수업을 할 거거든요. 여러분들이 숙제를 어디를 해갖고 와야 되냐면, 정석은 칠 단원을 하고 그 다음에 만렙은 세 장이더라, 숙제가. 만렙 피면, 나 쪽수는 모르겠고 정석은 칠 단원만 해갖고 오면 되고요. 만렙은 거기야, 거기. 구십 쪽부터 구십 쪽부터 세 장, 구십오 쪽까지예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자, 여기까지 오늘 방부등식 한 부분이거든요.
네.
그리고 속도는 선생님이 일단은 인트로를 해놨으니까 다음 시간에 요 세 장밖에 안 되기 때문에 숙제가 별로 없을 거예요.
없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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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질문이 별로 없을 거예요. 숙제도 별로 없고. 무슨 말인지 알겠지?
네.
숙제 다 안 해갖고 오면 혼나요. 숙제 다 해가지고 오고 질문할 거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 속도거리 더 마저 나갈 거예요. 알겠죠? 자, 꺼주세요.